음운 첨가는 지난 영상에서 살펴보았듯이 이어서 발음하기가 어려운 소리들 사이에 다리 역할을 하는 특정한 음운을 놓아 발음을 돕는 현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음 첨가 현상인 반모음 첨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포함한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단어들을 발음할 때 적힌 그대로 기어, 되어, 쉬어, 깨어, 새어로 발음할 것입니다. 그러나 방언에 따라 혹은 개인적인 발음 습관에 따라 기어, 되어, 쉬어, 깨어, 새여로 발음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처럼 반모음 첨가는 기어, 되어, 쉬어, 깨어, 새여처럼 모음으로 끝난 어간에 결합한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에 반모음 이가 첨가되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반모음 첨가는 이전에 살펴본 음운 변동 현상들과는 차이점이 있는데요. 구체적인 내용은 표준발음법 제오 장 음의 동화 제이십이 항을 통해 구체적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제이십이 항 해설을 읽어보면 반모음 첨가는 다른 음운 변동 현상과 달리 반모음 첨가 현상이 일어나는 일부 경우만 표준 발음으로 인정합니다. 해설의 이 문단 끝부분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표준 발음법에서는 용언의 어간이 모음 이, 외, 위로 끝났을 때 결합하는 어미에 반모음 이가 첨가된 경우만을 표준 발음으로 인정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해설에 따르면 기어, 되어, 쉬어, 깨어, 새어는 모두 반모음 첨가가 일어난 예시이지만 이들 중 기어, 되어, 쉬어만 표준 발음으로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이 문장의 서술어인 피었다는 반모음 첨가가 일어나는 경우에는 피였다로 발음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흔히 피었다를 폈다로 발음하는데요. 이때 발생하는 음운 변동은 반모음화로 음운 축약 현상 중 모음 축약에 해당합니다. 반모음화에 대한 구체적인 개념과 환경에 대해서는 추후에 영상으로 다룰 예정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반모음 첨가를 최종 정리해보도록 합시다. 반모음 첨가는 모음으로 끝난 어간에 결합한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에 반모음 이가 첨가되는 현상이다. 표준 발음법에서는 반모음 첨가 예시 중 용언의 어간이 모음 이, 외, 위로 끝났을 때 결합하는 어미에 반모음 이가 첨가된 경우만을 표준 발음으로 인정한다.
다음 시간에는 거센 소리 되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모음 첨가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질문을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